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동사, 그 중에서 비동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비동사란 무엇일까요? 비동사란 여기 앞에 보이는 다섯 가지 am, are, is, was, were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의 동사를 말합니다. 어, 여기서 am, are, is가 현재 시제의 비동사이고 was는 am과 is의 과거 동사, are은, 아, were은 are의 과거 동사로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동사는 뭐뭐이다 또는 있다, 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동사입니다. 네, 다음은 그럼 비동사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동사는 아까 앞에서도 봤듯이 종류가 아주 다양한데요. 이 종류는 앞에 주어가 몇 인칭인지에 따라서 다르게 쓰여지게 됩니다. 먼저 일 인칭 단수일 때는 I am, 여기서 am이 쓰이는 거고 과거 형태로 was가 쓰이게 되고요. 이 인칭 단수일 때는 you are, 그리고 과거일 때는 you were, 그리고 삼 인칭 단수인 he, she, it일 때는 is가 쓰이고 과거 형태로 was가 쓰이게 됩니다. 네, 다음은 복수, 복수 주어일 때 또 마찬가지로 어, 비동사가 쓰이게 되는데 이때는 복수를 나타낼 때는 모두 are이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we are, you are, they are 이런 식으로 다 are, are 동사가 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밑에 예문을 다시 보시면 I am happy, 나는 행복하다 에 I 뒤에 am이 쓰인 거를 볼 수 있고 He is my brother, 그는 나의 남자 형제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이고요. We are a team, 우리는 한 팀이다. 네, 이 예문 모두 다 음, 비동사가 그 앞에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다르게 쓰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비동사의, 비동사를 부정할 때 어떻게 부정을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을 나타낼 때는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서 나타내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I am not 진호. 나는 진호가 아니다 할 때 비동사 am 뒤에 not을 붙여주고 You are not poor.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동사 are 뒤에 not을 붙여서 음, 부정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비동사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